안녕하세요. 오늘은 옥수수 따는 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이 옥수수를 보면요, 이 끝이 아직 마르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수염이 이렇게 말라 있습니다. 이 안쪽은 약간 이렇게 젖어 있고, 이때가 아주 제일 적당한 시기입니다. 옥수수 딸 때는 이렇게 이래 따면 됩니다. 이 옥수수 한번 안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일 맛있을 때입니다. 예. 옥수수 보면은 이렇게 알과 알 사이에 약간씩 이렇게 틈이 보여야지 딱딱하지 않습니다. 이렇게 눌러보면은 약간 말랑말랑합니다. 이때가 제일 적기입니다. 잘 익었습니다. 그리고 저쪽 한번 보여주세요. 이거는 흑점 2호라는 흑찰입니다. 이제 한참 이제 수정이 되고 있습니다. 이 지금 수정된 지 한 10일 정도 되는데요. 개꼬리가 피면서 한 25일경이면은 옥수수를 수확할 수 있답니다. 그래서 이제 이건 수확일이 지금 한 8월 10일, 앞으로 한 10일에서 한 12, 13, 14일 후면은 아주 맛있는 적정 시기에 수확할 수 있는 옥수수를 수확할 수 있습니다. 이게 남았네.